드디어 예수님께서 총독 빌라도 앞에 섰습니다. 빌라도의 신문이 시작되었습니다. 빌라도는 신문을 시작하자마자 처음 물어본 질문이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는 것입니다. 이 질문을 우리는 상당히 심각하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먼저 대제사장의 집에서 예수님을 신문하지 않았습니까? 그곳에서 유죄 판결을 내렸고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발견했다고 사형 언도를 내렸습니다. 그때 예수님께 그들이 질문했던 것이 네가 그리스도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하고 자백을 강요했고, 예수님께서 그때 하신 말씀이 인자가 권능의 우편에 앉은 것과 하늘 구름을 타고 오는 것을 너희가 보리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그들은 옷을 찢고 신성모독에 해당하도다, 이는 사형에 해당하도다, 그리고서 유죄 판결을 내렸던 것입니다. 그들이 유죄 판결을 내린 것은 신성모독의 죄였습니다. 그런데 엉뚱하게 빌라도는 질문하기를 네가 유대인의 왕이냐 하고 묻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유죄 판결을 내린 것과 빌라도가 신문하는 내용이 일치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혀 다릅니다. 그들은, 유대인들은 재판은 마음대로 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실제로 그들이 사형을 집행할 수 없었기 때문에 로마 총독에게 데리고 가서 사형을 집행해달라고 요청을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도 나름대로 재판을 해야 되지 않, 않겠습니까? 빌라도가 재판을 해서 유죄 판결을 확정 지어야 사형을 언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죄목이 달라졌습니다. 신성 모독죄에서 유대인의 왕으로 달라진 것입니다. 종교적인 문제에서 정치적인 문제로 이슈가 달라진 것입니다. 그들은 종교 재판을 통하여 사형 언도를 내렸지만 형사 재판을 통하여서 사형을 집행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로마에서 인정했던 헤롯 왕 외에 다른 왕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반란죄에 해당할 수 있고 그것은 사형에 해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만약에 신성모독을 걸고 넘어지려고 하면 그것은 유대인의 관습과 율법과 종교에 해당하는 것이기 때문에 로마가 전혀 관여할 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로마의 위협이 안 되고 그것은 사형에 해당하는 죄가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빌라도에게는 다른 죄목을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나름대로 신성모독으로 죄를 지어 확정해놓고 빌라도에게 가서는 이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했다고 말을 바꾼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빌라도를 코너에 몰아넣기 시작했습니다. 빌라도가 어쩔 수 없이 사형을 집행하도록 코너에 몰아넣기 위해서 군중 심리를 이용했습니다. 그들은 군중 속에 자기네들 사람을 몇 명을 심어 놓았습니다. 몇 명이서 군데군데에서 막 함성을 지르고 고함을 치르기, 고함을 지르기 시작하면은 대부분의 사람은 그 고함 소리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나요? 군중은 이성을 잃었습니다. 어리석은 군중들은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에 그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루살렘에 예수님께서 올라오실 때 종려나무를 흔들며 호산나를 외치던 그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오실 때 그 앞에다가 자기의 겉옷을 깔아가지고 레드카펫 대신에 자기들의 겉옷을 깔았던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호산나를 외치던 사람들이 불과 며칠 사이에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치는 성난폭도가 된 것입니다. 왜 그렇게 변했을까요? 군중심리 때문입니다. 몇 명의 사람들이 함성을 지르고 고함을 외쳤을 때 그들은 그 고함 소리를 따라갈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다수의 선택이 항상 옳은 것은 아니죠. 그것이 민주주의의 큰 함정입니다. 우리는 공산주의가 옳지 않다는 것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민주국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민주주의가 얼마나 나쁜 것인지는 잘 모릅니다. 우리는 민주주의가 옳다고 생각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원리에 의하면 민주주의는 공산주의만큼이나 옳지 않습니다. 공산주의에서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죠. 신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민주주의에서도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민주국가에서는 백성이 주인이고 백성이 왕입니다. 백성이 법입니다. 민주주의에서는 진리가 아닌 다수의 결정이 옳고 그름을 결정합니다. 그것이 민주주의의 함정입니다. 예수님은 왜 처형되었을까요? 빌라도는 사실 놓아주려고 했어요. 예수님은 왜 처형됐어요? 빌라도가 민주적으로 했기 때문에, 다수의 결정을 따랐기 때문에 예수님이 처형된 겁니다. 빌라도는 정의를 알았지만 백성이 원하는 대로 해준 것뿐입니다. 그게 민주주의 아니겠습니까? 민주국가에서는 백성이 법입니다. 백성이 원하면 간통도 무죄, 낙태도 무죄, 동성애도 무죄가 될 수 있어요. 백성이 원하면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왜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갔을까요? 다수결로 결정했기 때문에. 십 대 이면 열 명이 옳은 거 아니겠습니까? 민주주의 사회에서는 그렇게 결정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수를 따라 악을 행하지 말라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 적이 있습니다.
어떤 한 강의에서 강사가 아주 재미있는 실험을 했습니다. 청중 모두 눈을 감으라고 하고 어, 각자가 동쪽이라고 생각되는 방향을 향해서 의자를 돌려 앉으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청중들이 눈을 감고 의자를 삐그덕삐그덕 하면서 이제 동쪽을 향해서, 각자가 생각하는 동쪽을 향해서 의자를 돌려 앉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조용해진 후에 강사가 자, 이제 눈을 떠보십시오 했습니다. 눈을 뜨고 청중들은 한바탕 웃음이 벌어졌습니다. 그 앉은 모습이 다 달랐습니다. 모두가 다 달랐던 것이죠. 벽을 보고 앉은 사람, 서로 마주보고 앉은 사람, 뒤를 보고 앉은 사람, 천태만상이었습니다. 뭐, 뭐 비슷한 사람이 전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강사가 또 한마디를 했습니다. 동쪽에 대한 생각이 모두 이렇게 다르니 어, 어떻게 할까요? 다수결로 결정할까요? 그렇게 질문하자 청중들은 또 한 번 웃음바다가 되었습니다. 다수결로 동쪽을 결정하겠다는데 어, 그것처럼 어리석은 말이 어디 있겠습니까? 어, 청중들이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진리는 다수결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 사람들이 원한다고 해서 동쪽을 결정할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도요, 민주주의를 대단히 조심해야 됩니다. 민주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민주적으로 하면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에서 처음에 새벽 예배를 결정할 때 어, 원래는 다섯 시에 했었습니다. 근데 다섯 시가 힘들다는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다섯 시에 할까요? 여섯 시에 할까요? 이것을 우리가 다수결로 결정했습니다. 그런 일들은 민주적으로 해도 됩니다. 여러 사람들이 새벽 예배에 나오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 사람들이 편한 그 시간에 결정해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교회 안에서 많은 결정들이 사실은 민주적으로 결정되면 안 됩니다. 최소한 우리가 가야 할 목적지는 민주적으로 결정되면 안 됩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주님이 가신 길이고 십자가의 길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이 부분에서 참 큰 딜레마를 갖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길은 좁은 길인데 목사는 성도들을 좁은 길로 끌고 가야 하는데 성도들은 본능적으로 좁은 길을 싫어해요. 넓은 길을 좋아해요. 우리가 회의를 하다 보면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백발백중 넓은 길입니다. 왜냐하면 넓은 길은 쉽고 편하고 빠른 길이기 때문에. 뻔히 쉽고 편하고 빠른 길이 있는데 구태여 어렵고 불편하고 늦은 길, 귀찮은 길, 그 길로 가야 되겠습니까? 그런 질문을 하는 거죠. 아무도 그런 길을 좋아하지 않아요. 어떤 회의를 해도 넓은 길을 선택하지 사람들은 좁은 길을 선택하는 길이 없습니다.
교회는 영적인 일을 추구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영적인 일을 추구하자 그러면 몸이 불편해져요. 영과 육신은 항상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영적인 일을 추구하자 그러면 우리가 큐티도 해야 되고 통독도 해야 되고 기도도 해야 되고 예배도 드려야 되고 특새도 해야 되고, 이 모든 일들이 사실은 우리의 몸이 불편한 일들입니다. 특히 제자 훈련 같은 거 하자고 하면은 신청서 내라고 그러면 아무도 없어요. 불편하니까, 귀찮으니까, 어려우니까. 그래서 각종 여러 가지 훈련이나 세미나나 교육이나 기도회나 이런 프로그램들은요, 다수결로 결정하지 않습니다. 교역자 회의에서 우리 이거 합시다, 이것이 옳으니까 이렇게 합시다, 그러고서 성도들을 끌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교역자들은 항상 두 가지를 잘 해야 돼요. 어, 성도들이 원하는 대로 따라주기도 해야 되지만 한편으로는 끌고 나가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는 거예요. 너무 끌고 나가려고만 하면 또 독재가 되니까 어렵고, 그리고 성도들이 원하는 대로만 하면은 이거 엉뚱한 방향으로 또 나가기 쉽고, 그래서 어, 잘 해야 되는 것이죠. 우리는 어떤 결정을 내릴 때 이것이 영적인 결정인가 아니면 내가 몸이 원하는 결정인가를 잘 생각해보고 결정해야 됩니다. 영에 유익한 것은 항상 몸이 불편합니다. 몸이 편하는 결, 편한 결정을 내리고자 하면 그것은 영적으로 해로운 결정이 많습니다. 우리의 육신과 영혼은 항상 줄다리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는 불편함을 감수하고서라도 좁은 길을 선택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수가 가는 길은 넓은 길입니다. 많은 사람은 넓은 길을 좋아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좁은 길로 가라고 하시죠. 넓은 길은 멸망의 길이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당연히 넓은 길로 갑니다. 세상 사람들 가는 길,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은 안전해 보입니다. 다수가 힘이기 때문에, 다수가 법이기 때문에, 심지어 법도 바꾸지 않습니까? 그러나 교회가 세상을 따라가면 교회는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상의 소리에 귀를 닫아야 됩니다. 세상의 교훈이 교회 안까지 들어오지 않도록 우리는 조심해야 됩니다. 주님 가신 길은 좁고 험한 길이고 우리는 그 길을 가야 됩니다. 빌라도는 유대인들의 시기심 때문에 예수를 넘겨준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무죄를 알았다는 얘기죠. 빌라도는 예수님을 풀어주려고 노력했습니다. 사전 모의가 된 것이 있었지만, 그런데 가만히 신문하다 보니까 눈곱만치도 전혀 사형에 해당하는 죄를 찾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생각했던 것이 유월절 특사였습니다. 유월절이 되면은 그들이 원하는 죄수를 한 사람씩 풀어주는 전례가 있었던 것입니다. 바라바냐 예수냐. 바라바는 본명이 아닙니다. 바라바는 발아바입니다. 아바는 아버지라는 뜻이죠. 발, 그거는 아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발아바, 아버지의 아들. 본명은 공교롭게도 예수였습니다. 바라바의 진짜 이름은 예수였습니다. 아버지의 아들 예수냐, 하나님의 아들 예수냐, 어떤 예수인지 너희들이 선택하라 하는 것이죠. 그러나 성난 폭도들에 의해서, 군중들에 의해서 민란이 일어나는 모습을 보고 그 빌라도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아닌 인간의 아들 예수를 놓아주게 됩니다. 빌라도는 정치꾼이죠. 그래서 빌라도에게 있어서는 정의보다는 정치가 더 중요했던 것입니다. 총독이 관할하는 그 지역 안에서 민란이 일어나면 총독으로서는 아주 치명적인 정치적인 흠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결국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을 처형하게 됩니다. 빌라도는 결코 무죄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손 씻는다고 해결될 문제가 아닙니다. 옳은 일을 할 수 있으면 옳은 일을 해야 됩니다. 옳은 일을 할 수 있는데도 안 하고 정의가 눈앞에 보이는데도 그 정의에 눈 감아버리면 그것은 불의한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의 부활 후에 예루살렘에 부활의 증인들이 나타나기 시작하고 여기저기 뭐 교회가 세워지고 그러자 나중에 빌라도는 로마로 좌천되어 가서 정신병에 걸렸다고 합니다. 정신병에 걸려가지고 손에 피 묻은 모습을 보고 손 씻고, 그리고 수건으로 손 닦고 돌아서서 어? 손에 피 묻었네. 그리고 또 돌아서서 손 씻고 그런 일을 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들이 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예배 시간에, 거의 모든 예배 시간에 사도신경을 암송하지 않습니까? 오늘도 우리는 사도신경을 암송하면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셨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을 놓아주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빌라도는 손까지 씻으며 예수의 무죄를 인정했는데 왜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받았다고 했을까요? 본디오 빌라도는 역사적인 인물입니다. 실존하는 인물이었고 에이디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까지 예루살렘을 통치했던 로마의 총독이었습니다. 로마의 역사에 언급된 인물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본디오 빌라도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힌 사건은 실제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예수의 십자가 사건은 전설이나 구전이 아니라 역사에 일어났던 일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기까지만 해도 어떻게 신의 아들이 인간에 의해서 십자가에 못 박힐 수 있겠느냐 하는 질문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주님과 관련된 모든 사건은 실제로 역사 속에서 일어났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기 위해서 빌라도, 본디오 빌라도가 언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실제로 고난받고 실제로 십자가 사형을 받으셨고 진짜로 돌아가셨고 진짜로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과 관련된 모든 사건은 단 하나도 허구나 전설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역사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보면 빌라도의 재판만큼 이렇게 엉터리 재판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빌라도는 유명한 죄수였던 바라바를 들이대면서 내가 누구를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바라느냐 하고 물었습니다. 사실 답은 뻔히 정해져 있는데 그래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빌라도는 백성들에게 선택권을 주었던 것입니다. 왜 바라바를 들이댔을까요? 바라바 정도 되면은 저 사람은 흉악한 죄수이기 때문에 절대로 군중들이 바라바를 선택하리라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바라바를 선택했습니다. 그래서 빌라도는 또 묻습니다. 행여나 하는 마음에. 그러면 그리스도라 하는 예수를 내가 어떻게 하랴? 이미 답을 알면서도 망설이고 또 질문하는 것입니다. 백성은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빌라도는 또 묻습니다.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자기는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성과가 없었습니다. 민란이 나려는 모습을 보고 결국 예수를 내어주고 말았습니다. 예수의 무죄를 유다도 알았고 빌라도도 알았고 사실은 대제사장들과 장로들도 알았습니다. 온 천하가 예수님은 죄가 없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는 결국 십자가형을 받고 말았습니다. 만약에 그 자리에 제가 있었더라면 저는 어떤 편을 선택했을까요? 저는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나는 예수의 무죄를 항변할 수 있었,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은 무죄합니다. 라고 저는 외칠 수 있었을까요? 저는 그렇게 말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용기의 문제가 아닙니다. 진리의 문제도 아닙니다. 예수님의 무죄한 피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구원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수의 무죄한 피가 아니면 제가 어떻게 용서받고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겠습니까? 예수님께는 너무 죄송하지만 예수께서 누명을 쓰고 십자가를 지시고 무죄한 피를 흘리는 장면을 보면서도 저는 예수님의 무죄를 주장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 무죄한 피 때문에 제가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빌라도의 법정에서 일어난 또 한 가지 어처구니 없는 사건은 살인과 민란을 인하여 투옥된 바라바가 방면된 것입니다. 그는 석방되었습니다. 마땅히 십자가에 처형되었어야 할 바라바가 석방된 것입니다. 그때 죄인들 가운데 가장 흉악한, 가장 큰 죄인이었는데 그는 절대로 놓일 수 없는 사람이었는데 그는 놓여졌습니다. 그 바라바가 석방되는 것을 보고 저는 또 항변할 수 있을까요? 왜 저 사람을 놓아줍니까? 저 사람이야말로 십자가에 달려야 될 사람입니다. 라고 제가 그 자리에 있었더라면 말할 수 있었을까요? 저도 또한 그 자리에서 한마디도 말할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마땅히 십자가에 달려 처형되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무죄 석방되는 그 바라바의 모습은 바로 나의 모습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마땅히 지옥에 갈 수밖에 없는 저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는데 내가 어떻게 바라바를 비난할 수 있겠는가? 이런 엉터리 재판 때문에 내가 구원받았다면 나는 그 엉터리 재판에 대해서 전혀 할 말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 엉터리 재판, 말도 안 되는 재판. 그러나 그 재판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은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빌라도는 손을 씻었습니다. 손을 씻으면서 이 사람의 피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하고 백성들에게 책임을 전가했습니다. 너희가 당하라, 이 이야기는 뭔가 보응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피는 무죄한 피라는 것을 빌라도가 입증한 것입니다. 입증했고 뭔가 대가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빌라도는 그 대가를 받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이죠. 너희가 당하라.
그는 그 대가를 유대인들에게 전가했습니다. 이게 마치 폭탄 돌리기 하는 모습과 비슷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 게임에서 보면 폭탄 들고 서로 돌리는 게임 하지 않습니까? 언젠가는 터질 건데. 무죄한 피를 흘린 대가에 대해서 그들은 서로 책임을 전가하고 폭탄 돌리기를 하고 있었습니다. 예수의 무죄를 모두가 알고 있는데 누가 책임을 질 것인가? 유다는 자기가 예수를 고발한 것에 대해서 후회하면서 은 삼십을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갖다 주었습니다. 그때 그들이 한 말이 있죠. 그것이 우리에게 무슨 상관이냐? 네가 당하라. 유다는 그 책임을 지고 싶지 않고 사, 사건을 원점으로 돌리고 싶어 했지만 장로들이 거부했습니다. 그 폭탄 네가 가져가라. 그리고 유다에게 책임을 전가했고 유다는 이미 엎질러진 물이 되었고 상황을 돌이킬 수 없음을 깨닫고 그 돈을 성전에다 집어 던져놓고 결국은 자기는 자살하고 말았습니다. 무죄한 피를 흘린 대가를 유다는 결국 책임을 지게 된 것입니다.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교묘하게도 모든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정죄된 최초의 원인을 유다에게 떠넘기지 않았습니다. 않았습니까? 그리고 유다는 결국 그 대가를 받았습니다. 유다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형을 집행하면서 이방인의 그리고 빌라도의 손을 빌어서 그 사형을 집행하면 이제 모든 책임은 빌라도가 질 것이고 유다가 졌고 그들은 아무 책임도 안 질 것이니 손 안 대고 코 푸는 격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그렇게 만만한 인물이 아니었습니다. 너희가 당하라 그랬을 때 그들이 유다에게는 네가 당하라 하고 떠넘겨 버렸지만 이번에는 거꾸로 빌라도가 그들에게 책임을 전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당하라. 유다에게 행한 대로 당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자업자득이고 사필귀정입니다. 그들은 결국 예수의 죽음에 대해서 무책임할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유대인들은 결국 한마디 외치고 말았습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너무너무 무서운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이 의미하는 바가 도대체 무엇인지도 모르고 그들의 말대로 그 자손들은 역사적으로 엄청난 박해를 받게 됩니다. 유대인들은 로마에 대항하여서 독립전쟁을 벌였지만 결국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나라가 멸망하고 성전은 돌 위에 돌 하나도 남지 않을 정도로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히틀러에 의해서 육백만 명이 학살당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히틀러는 원래 천백만 명을 학살하려고 했다고 합니다. 유대인 숫자를 세어보니까 한 천백만 명 정도 되는 것 같아서 그 정도를 학살하려고 했는데 그것까지는 되지 않았던 것이죠. 그래도 육백만 명이나 되는 엄청난 인구가 학살당했습니다. 그리고 이천 년 가까이 나라 없이 미움받는 민족으로 여기저기 흩어져서 그렇게 살아야만 했습니다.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가 있지 않았습니까? 그 영화가 개봉되려고 했는데 영화는 다 만들어졌는데 개봉을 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극장가를 누가 쥐고 있었냐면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극장가를 쥐고 있는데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개봉하려고 하니까 유대인들이 극장을 열어주질 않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타협을 받죠. 영화 중에서 한 대목을 삭제하기로 했습니다. 그게 바로 이 대목입니다. 그 피를 우리와 우리 자손에게 돌리라. 끝까지 그들은 그 말을 듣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삭제하고 그 부분을 가위질하고 결국은 영화를 개봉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 할 때 열 명의 정탐꾼들이 밤새도록 통곡한 말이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그들은 죽음을 외쳤습니다. 그리고 그 말대로 되었습니다. 하룻밤 말의 실수로 그들은 광야에서 사십 년간을 방황해야 했고 그 사십 년 동안에 세대 교체가 일어났고 출애굽한 모든 일 세대들은 다 죽어야만 했던 것입니다. 우리는 홧김에 내뱉는 말, 분노의 말 이런 것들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선택하는 넓은 길 선택하지 않도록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하기 바랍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수가 가는 길이 아닌 진리의 길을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넓은 길이 아니라 우리는 좁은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육신